된 건가요?
아, 그래요?
아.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신기하다.
그니까요.
여기는 뮤직뱅크 대기실입니다.
와! 지금 저희의 대기실이에요.
오, 저 진짜 신기해.
우리가 나오고 있네?
그러네.
지금 이거 생중계인 거죠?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요. 저희한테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댓글로 많이 보내주세요.
많이 보내주세요.
팬분들이 댓글로 주시기 전에 저희가 먼저 질문 몇 개 드릴게요.
네. 네.
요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정말 오랜만인데.
네, 요새 저희 부족했던 점들도 연습하면서 팬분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Good.
팬분들의 반응이 지금 보이시나요?
네.
지금 또 하트 날아다니는 거 보이세요?
네.
와.
엄지 너무 귀여워.
유주 언니 너무 이뻐요.
너무 예뻐요. 점점점.
은하 예쁘다.
저희가 오늘 인터뷰 전에 어제 페이스북 통해서 팬분들한테 질문을 몇 개 받았거든요.
아.
네.
이제 몇 개 추려왔는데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이번에 신인상도 수상하시고 이 활동 통해서 막 15관왕?
네.
하셨잖아요. 근데 너무 이미 많은 걸 이루었지만 더 큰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멤버들이 아프지 않는 것.
맞아요.
<laughs> 건강한 것.
건강한 오래오래 행복하게 활동할 수 있는 것.
병원 안 다니는 것.
최근에 병원 다녀오신 멤버 있으세요?
다음.
다들.
이번에 안무가 많이 격한가요?
아, 이번에요?
이번에?
이번에요?
그냥 여자친구스럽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여자친구가 롤모델로 삼고 있는 선배 가수가 있나요?
신화 선배님?
네, 신화 선배님 롱런 하려고요. <laughs> 저희도 롱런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오래오래 봐요.
선배님들 중에는 누가 있을까요?
너무 많으신데.
걸그룹 선배님들? 저희는 사실 걸그룹 분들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그 장르 약간 불문하고 사실 뭔가 같은 저희가 좀 파워 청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뭔가 청순 이런 컨셉에 의존하지 않고 뭔가 섹시한 걸그룹 선배님들도 그렇고 청순한 걸그룹 선배님들도 그렇고 걸그룹 분들 굉장히 걸그룹 선배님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다 좋아해요.
맞아요.
지금 팬분들이 엄지양 애교 보여달라고.
와, 저도 보고 싶네요.
여러분 오늘 본방사수.
예린 언니 리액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줬어요.
예린 언니 리액션이 다 해줬네요.
저 열심히 해줬습니다.
이 애교 받아주실 멤버 없나요?
예린 언니가 받죠?
예린이 받고 갈까요?
엄지 말대로 본방사수 꼭 해주세요.
고마워, 영지야.
지금 김재현님이 신비양 멍든 거 괜찮냐고 물어보시는데.
아, 저 멍든 거요? 아, 괜찮습니다. 뭐 사람이 살다가 여기저기 부딪혀서 멍이 들 수도 있는 거죠, 뭐.
신비가 어딜 부딪히면은 바로 티나요.
<laughs> 제가 멍이 진짜 잘 들어요.
꽤 엄살 피우는 몸이에요.
네. <laughs> 약간 그런 몸이에요.
<laughs> 티내는 몸.
그냥 이렇게 살짝만 부딪혔는데 멍들어 있고.
살짝 부딪히는데 멍이 막 이렇게 들고
그래서 저와는 다르게 좀 억울한 몸이 계시죠.
억울한 몸.
저는 아무리 아파도, 그러니까 멍이 엄청 세게 부닥쳐도 멍도
티가 안 나.
티가 아, 티가
안 들고 잘 까지지도 않아서 제가 아픈 만큼 표현이 안 돼서 항상 억울하다고 얘기하거든요. 만약에 제가 멍이 들거나 이러면 정말 세게 부닥쳤거나 아픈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아픈 거다.
절대 멍들 일 없기를.
아유, 감사합니다.
꾸준히 하시기를.
네.
저 엄지 씨가 전에 TV에서 보여줬던 화난 피카츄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아.
보여줘.
보여줘.
<clears throat> 아.
빼, 빼, 빼. 빼, 빼, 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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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laughs> 이거 숙소에서 연습하세요?
아, 숙소에서는 잘 안 하고요. <laughs> 그 옛날에 개인기 연습하라고 데뷔 전에 이랬을 때 그냥 막 연구하다가
아, 그럼 다른 멤버분들도 개인기가 다 있으신 거예요?
많죠, 멤버들.
<laughs> 자신 있게 보여주실 멤버 있으신가요?
멤버.
응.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하하하.
이거 좀 옛날 건데 혹시 유주 언니 그 놀라운 프로그램 한번 오랜만에 해줄 수 있어요?
그거 굉장히 좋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그냥 생각난 대로 해볼게요.
네, 오래돼가지고.
1587년 프랑스 파리. 그는 남다른 삶을 살았다.
와, 잘해, 잘해.
역시 명불허전, 명불허전, 명불허전.
아직도 되게 똑같네요. 아직 되게 똑같아요.
다 귀엽다고 지금 하트가 엄청 날라다니는데
아, 귀여워. 아니, 고마워요.
귀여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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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도 귀여워요.
지금 문희정님이 아직도 이걸 모르세요.
신비 괜찮니?
왜 팀명을 여자친구로 지었는지 아직도 이걸 모르세요.
아유, 저런.
자, 팀명 소개 담당이 계시죠?
저도. 네, 저의 여자친구는요. <laughs> 여성분들에게는 좋은 정말 친구처럼 남성분들에게는 여자친구 같은 그런 곁에서 항상 음악을 함께 할 수 있는 여자친구가 되고 싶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질문을 하나 더 받았는데 이건 직접 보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이거 선택하는 거거든요.
네.
네. 이거 펴주세요.
괜찮니?
아, 괜찮아요.
어.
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아유.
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1번으로 하고 두 번째 거 2번으로 해서 말할까요?
그래요, 그런 식으로.
네.
하나, 둘, 셋.
내가 좋아하는 사람 1번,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2번. 하나,
하나, 둘, 셋.
1번.
1번, 1번.
나 2번.
저 1번.
이유 말해주실 분.
저는 누군가 저를 좋아해 줘야지 저도 좋아요.
저도 그 생각.
아, 1번인 저는요. 제가 좋아하면 반대로 좋아해주는 사람이 좋다고 했잖아요. 제가 좋아하면 같이 좋아해줄 수도 있는 거니까 전 또 제가 좋아해야 되는 것
전 용기가 없어요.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해야 해요.
저는 좋아하게 만들어야죠.
오, 멋지다.
네.
2번 질문. 익숙함 1번, 새로움 2번. 하나, 둘, 셋.
1번.
모르겠다.
1번.
왜 1번이에요?
저희가 새로운 거에 적응을 잘 못해서요.
도전을 잘 못해서.
그리고 저희 멤버들이 정이 많아요.
낯가려요.
저도 익숙함인 것 같아요.
정정정.
심지어 뭐 되게 사소하게 새로운 뭐 과자나 아이스크림이 나왔다고 해도 새로운 걸 못 도전해요, 저는. 늘 먹던 것만. 저는 그 정도로, 네.
메뉴도.
아, 전 새로운 것도 좋은데.
3번. 오래 얕게 1번, 짧고
아, 어렵다.
아, 진짜 이거 너무 어떤 거예요?
이게 어떤
그냥 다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삶을 산다든지 아니면
삶?
먹는 거 괜찮아요?
연애를 한다든지.
먹는
아, 할 수 있어.
연애?
조금씩 계속 먹는 거랑 맛있게 짧게 먹는 거.
그러면은 그 앞에 주제를 정하고 갈까요?
먹는 거.
아, 전 사랑.
사랑? 연애?
연애? 연애?
연애, 연애, 연애.
아, 뭐야.
아, 아닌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2번.
짧고
3번. 평생 강렬하게.
평생 강렬하게. 아니, 저는 오래가 좋은데 얇게가 싫어요. 저는 강렬하고 오래로
그냥 저희 다 같이 오래 강렬하게, 오래 강렬하게.
아, 오래 강렬하게.
버디들 듣고 있죠? 바로 당신들한테 하는 말이에요.
오래 강렬하게.
4번 느긋하게 1번, 신속하게
아,
이거 준비하는 거야? 뭐야?
원하는 거요? 아니면 자기가 하고 있는 거?
그냥 원하는 것 이것도 정할까요?
나 근데 어느 정도 그게 보여요, 살짝.
원하는 걸로.
사람마다.
하나, 둘, 셋.
1번.
나
2번이 1번.
1번.
언니 나 1번.
뭐든지 신속하게 해야 합니다.
저도 신속하게. 신속.
시간은 소중하니까.
저는 성격이 <laughs> 느긋해서.
그럼 5번. 들었을 때 더 좋은 말. 이쁘다 1번?
아, 이거는 거의 다 만장일치 아닐까요?
여자라면은 하나, 둘, 셋.
1번.
이쁘다.
이쁘다.
예쁘다.
귀엽다도 좋은데 아무래도 이쁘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전 귀엽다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왜 귀엽다는 말 좋아하지 않아요?
아구 귀여워. 아유 귀여워라 아주. 우리 막내 너무 귀엽네.
아구 귀여워.
어이 막내 아이고.
이런 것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 다음 질문 드릴게요. 요새 날씨 너무 덥잖아요. 오늘 비 와서 좀 시원해졌는데
네.
네.
여자친구만의 더위를 이기는 방법이 있다면?
멤버들과 함께라면
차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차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집 안에서 문을 닫고 습기를 줄이고 에어컨을 틀어요. <laughs> 저희 방에.
지금 팔 아플 텐데 돌아가면서 들어달라고.
아,
네, 바톤 터치했습니다. 지금 태국에서 사랑한다고 전해달래요.
사랑해요.
태국 얼른 가고 싶어요.
아, 그 공식 질문이 있는데 만약에 CF를 찍게 된다면 찍고 싶은 CF 있으세요?
저 유제품 찍고 싶어요. 요거트.
화장품. 화장품. 냉장고.
그냥 뭐든지 불러주세요.
냉장고.
어필해볼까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모델 했다 하고.
이미 하고 있네요.
냉장고를 찍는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튼튼해요.
시원해. 이렇게 아삭할 수가?
아, 김치 냉장고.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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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님 딱 맛봐야죠.
냉장고가 다르다.
아직도 그런 냉장고 쓰니?
혹시 KBS 프로그램 중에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 같은 거 있으세요? 많잖아요. 뭐 슈돌도
완전 많죠.
슈돌!
슈돌! 슈돌! 혼자 해피투게더라고 하시는데.
슈돌.
슈돌이 해피투게더에 포함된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구나.
해피 선데이.
아,
제가 애기들을 진짜 좋아하는데
저도요.
되게 좋아해요, 언니가.
꼭 가보고 싶어요.
네, 맞아요. 저는 몰랐는데 애기들이랑 제가 되게 잘 놀거든요. 정서가 잘 맞아서 그런가 봐요. 되게 좋아해요.
이동국 아저씨 불러주세요.
대박이.
해피투게더에 출연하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그냥 뭔가 데뷔 전부터 해피투게더 나가고 싶었어요. 되게 뭔가 재밌는 토크쇼잖아요.
요새 그래도 프로 불참러 조세호 씨도 계셔서 더 웃길 거예요.
아, 맞아요.
꼭 이번에 7월 달에 꼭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불러주세요.
지금 가수라는 꿈은 다 이루셨잖아요.
네.
가수 말고 뭐 다른 꿈이 또 있으세요?
전 좋은 엄마.
너무 늦은 꿈이죠. 낮은 꿈.
저는 피겨를 꼭 배워보고 싶어요. 피겨 스케이팅을 어릴 적부터 너무 좋아했었고 또 꿈이었어서 더 늦기 전에 얼른 배워보고 싶어요.
저는 저희 멤버들이 정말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전 누군가의 꿈이 되고 싶습니다.
나 봤어. 지식인에서 예린 누나처럼 되는 게 꿈이라고.
와!
성공!
예린 누나처럼?
아, 근데 진짜 감동. <laughs> 저처럼 양갈래 머리하고.
귀요미 한 번만 해달라고 하시는데 귀요미 그냥 다.
누구에게? 아,
다 같이?
아.
그냥 귀요미.
1 더하기 그 귀요미.
시.
네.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귀요미.
진짜 귀엽다. <laughs> 지금 너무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혹시 해외 활동 계획도 있으신가요? 지금 필리핀, 태국, 뭐 캄보디아에서
모로코.
되게 많이 문의 주고 계시거든요.
저희가 정식으로 해외 활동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아직 없는데 사실 기회가 된다면 해외 팬분들도 저희를 많이 기다려주시는 만큼 저희도 얼른 가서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네. 제가 많이 느꼈어요? 제가 기분이 많이 느꼈죠?
이 안정감. 안정감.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바쁘셔가지고 지금 버디님들이 버디에게 한마디 해달라고.
네.
버디를 위해.
아, 머리!
저희의 사랑 버디 여러분, 저희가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강렬하게!
오래
오래 맞아.
오래 강렬하게.
우린 얕고 길게 말고 오래 강렬하게.
약속.
맞아요.
네.
그리고 해외 팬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방사수!
안녕.
다가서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어. 좋아하지만 다른 곳을 보고 있어. 가까워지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져가는 우리 둘의 마음처럼 만나지 못해 맴돌고 있어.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말도 안 돼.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 기다릴게 언제까지나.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